안녕하세요, 엘의 새댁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이사를 아주 잘 무사히 했어요. 근데 아직 짐 정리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냉장고를 채워야 하니까 오늘은 코스트코 한번 와봤어요. 들어오는 입구에 오늘은 영양제가 세일을 하더라고요. 제가 매일 먹고 있는 코큐텐 마침 세일을 하길래 요거 하나 구매했어요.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요거 저는 조금 탐나더라고요. 제가 새로 이사 온 집이 주방이 좀 작아요. 아일랜드 식탁도 없고. 그래서 저는 영상도 찍어야 되니까 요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저걸 도마 대용으로 쓸 수 있고 되게 커요. 그리고 다 저렇게 바퀴가 달려서 이동도 편할 것 같고. 일단 요거는 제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. 그리고 요 도마 아시죠? 부스블락. 이거 되게 유명한 도마잖아요. 아마존에서도 거의 백 불이 넘거든요. 근데 요번 코스트코에 와보니까 요게 팔십구 불에 팔더라고요. 뒤에도 저렇게 고정핀이 달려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나무 도마가 조금 사용할 때 무겁긴 하지만 잘만 사용하면 정말 십 년도 쓸 수 있거든요. 도마 필요하신 분 이 부스블락 한번 구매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캔들이 보이더라고요. 이런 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 한번 해보세요. 냄새도 좋더라고요. 저는 근데 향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구경만 했어요. 오늘은 이쁜 그릇은 없고 이쁜 컵만 있더라고요. 요 컵 스무 개 저 정도 가격이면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. 컵 필요하신 분 구매 한번 해보세요. 또 남편 옷 뭐 살 거 있나 없나 구경하고 있는데 요 운동복이 세일 중이더라고요. 또 저희 남편이 요즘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요거 하나 구매했어요. 색상은 세 종류 있어요. 빨간색, 검은색, 저렇게 회색, 카키. 근데 저희 남편 옷이 약간 검은색, 회색이 많아서 요번에는 약간 하늘색, 요 파란색 요걸로 구매 한번 해봤어요. 입어보진 않았는데 원단이 진짜 부들부들하고 가볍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레깅스가 되게 많은데 요 덴키스 이거 많은 분들이 인기 많다고 하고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봤거든요. 근데 저 입어보고 정말 압박 스타킹 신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운동복이 너무 무거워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반품하려고요. 그리고 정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덴킥스 레깅스는 추천 안 해요. 운동할 때 이거 입으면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.
그리고 오래간만에 이사도 하고 했으니까 새우살 스테이크 한번 구매해서 먹었어요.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원래 항상 이 마리나델리 쪽은 이 소꼬리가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 보니까 소꼬리도 있고 엘에이갈비도 있더라고요. 엘에이갈비 가격은 조금 오른 것 같았어요. 또 올 때마다 구매하는 요 치맛살 활용도가 높아요. 국 끓일 때 그냥 구워 먹을 때 저는 요 치맛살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 저번 글렌데일에서 본 요 갈비탕용 고기 요것도 있고 양고기도 있더라고요. 돼지 목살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고기는 요 세 종류만 구매했어요. 새로 이사 온 곳이 코스트코랑 아주 가까워요. 한 십 분 거리. 그래서 이제 많이 쟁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요 치킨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요번에 남편이 꼭 가져오라고 해가지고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요. 아까 구매한 새우살이랑 같이 구워 먹으려고 이 버섯도 오래간만에 구매 한번 했어요. 오늘은 수폴리테이션 샐러드가 안 보이길래 요거 구매했어요. 요 샐러드는 한식에 너무 잘 어울려서 올 때마다 구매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으로 요거 pulled pork 한번 구매해 봤거든요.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밥하기 싫을 때 저 그림처럼 타코나 햄버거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 이 해초 샐러드 되게 좋아하는데요. 저는 일부러 구매 안 했었어요. 이게 설탕이 많이 들어가지고 다이어트에 안 좋잖아요. 근데 요번에 오징어 들은 게 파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세일까지 해서 한번 구매해 봤는데 어, 저는 맛있더라고요. 집에 와서 먹어보니까 요렇게 돼 있고요. 저 주황색이 오징어고요. 저 검은색은 미역줄기보다는 저는 다시마 불린 거를 이렇게 썰어 놓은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새콤 달콤하니 저는 맛있었어요. 그리고 오징어 비린내 전혀 안 나고 오징어가 정말 부들부들했어요. 근데 저는 먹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생강향이 많이 나더라고요. 생강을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혹시 생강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구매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맛있게 아주 잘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유모차가 파나 했더니 어머, 자세히 보니까 개모차가 파는 거예요. 그것도 세 종류나. 자세히 가서 이렇게 만져보니 앞 보일 수 있게 망사로 돼 있고요. 강아지 떨어지지 말라고 저 벨트까지 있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요 아래는 강아지랑 같이 마켓이나 장 볼 때 필요하게 그런 공간도 있고요. 요거, 요 빨간색 전 요거 마음에 들더라고요. 혹시 우리 집 강아지가 노견이다 하시는 분들은 코스트코 가셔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.
올 때마다 사는 아몬 밀크, 오늘도 어김없이 구매했습니다. 저는 강아지를 키워서 그런지 뭐 강아지 용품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이거는 약간 흥분 잘하는 강아지들 약간 진정시키는 그런 약이더라고요. 저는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. 너무 신기했어요. 오늘 과자는 요 하와이안 감자칩 요거 구매했어요. 요거 저 되게 좋아해요. 요 버터 저번에 딜버터 한번 만들었었는데 딜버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이 버터도 너무 맛있어요. 아이스크림 하나 사가려고 보니까 저는 요 키캣 구매하려고 했는데 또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세일해서 구매했는데 요거 진짜 맛있어요. 안 달고 초코향이 되게 진하면서 아이스크림이 진짜 부드러워요. 제가 영상 찍은 건 없는데 요거 구매해서 드셔보세요. 요거 진짜 추천해요. 아보카도 오일 하나 구매하고요. 요 트러플 소금은 인스타로 광고를 엄청 하더라고요. 구매를 하고 싶은데 제가 집에 트러플 소금이 조금 많이 남아가지고 다음에 한번 구매해 보려고요. 가격은 정말 저렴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번 코스트코 영상에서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요 배럴된 모시기 요게 어디 위치에 있냐, 어느 섹션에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여기 소금 팔고 요런 시즈닝 있는데 제일 끝부분에 있었어요. 마침 또 치킨 스톡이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세일까지 하니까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이거는 레몬 주스인데 미국 유튜버분들이 이걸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보니까 성분도 너무 좋아요. 뭐 설탕이나 이런 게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. 근데 구매는 안 했어요. 이번에 레깅스 바꾸러 가면서 구매 한번 해보려고요. 또 올 때마다 꼭 사는 apple cider vinegar. 제가 항상 추천드렸던 이 메이크업 eraser, 오늘은 여기서 이게 팔더라고요. 물로만 화장을 지우는 타올인데 이거 정말 좋아요. 피부 예민하시고 막 계면활성제 그런 거에 민감하신 분은 요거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세요. 저는 정말 추천해요. 요 쿠키는 keto 쿠키인데 이거 정말 맛있어요. 가격은 좀 비싼데 일반 초코 쿠키보다 저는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구매를 안 했어요. 오늘은 요거 구매했어요. 언리얼. 남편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이거든요. 오늘 육포는 두 개 구매했어요. 하나는 요 커클랜드 거, 요것도 정말 맛있어요. 많이 안 짜고. 요 오른쪽 요 육포, 요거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아시죠? 또 마침 세일을 해가지고 요것도 같이 구매했어요.
이제 쇼핑을 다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려고 보니까 어머요, 쌀과자가 팔더라고요. 또 세일까지 하더라고요. 저는 이런 쌀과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 구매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이제 쇼핑을 다 한 것 같아서 이제 가보려고요. 제가 이사 온 곳이 코스트코랑 무지 가까워요. 그래서 이제 많이 쟁이지 않을 것 같아요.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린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